수많은 사람들이 살지만 서로가 서로를 모르는 서울. 복잡하고 큰 이 도시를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라디오 서울라이트입니다. 3월 12일, 오늘은 어떤 새로운 이웃을 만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서울라이트의 DJ 김규리입니다. 바빴던 한 주가 어느새 휙 지나가고 3월 둘째 주가 됐어요. 학우 여러분, 한 주 잘 보내셨나요? 저는 수업에 방송국에 정말 눈코 뜰 새가 없이 보낸 것 같아요. 얼른 완전한 봄날이 돼서 예쁜 옷 입고 싶은데 날씨가 풀릴 듯 풀리지 않아서 진짜 고민이에요. 이럴 때 감기 조심 필수인 거 아시죠? 모두 모두 따뜻하게 입고 감기 조심하세요. 오늘 소개할 영화는 봄날의 꽃샘추위처럼 달콤하면서도 씁쓸한 영화예요. 어찌 보면 신비롭고 슬프기도 한 영화인데요. 과연 어떤 영화일까요? 힌트 노래인 벤의 꿈처럼 듣고 잠시 후에 만나요. 힌트 노래에서 눈치채셨나요? 당신의 꿈이 나에게로까지 이어지는 슬픈 꿈. 오늘 소개할 영화는 2008년 개봉한 김기덕 감독의 비몽입니다. 당신이 있어 슬픈 꿈이라는 영화 포스터의 카피처럼 비몽은 몽환적이고도 슬픈 줄거리를 담고 있는 영화예요. 이나영과 오다기리조가 출연한 이 영화는 한일 합작 영화라는 점에서 조금 특이한 요소를 지녔는데요. 독특하고 묘한 분위기를 풍기는 이나영과 오다기리조는 영화의 주인공으로서 상당히 멋진 케미를 이뤄요. 지치고 우울한 날 하늘까지 흐리다면 이 영화 한번 보시는 거 어떠세요? 때론 우울함은 더 큰 우울함에 잠식됐을 때 극복될 수도 있거든요. 한복 디자이너 일을 하는 란과 예술가 진. 서로가 서로를 모르지만 란과 진의 꿈은 이어져 있어요. 자신을 떠난 연인을 그리워하는 진은 꿈속에서 항상 연인을 찾아가는데요. 그날도 꿈 안에서 헤어진 연인을 자동차로 찾아가다가 교통사고를 내요. 너무나도 현실적인 꿈에 놀란 진은 사고 현장을 찾아가는데요. 꿈과 같은 길에서 사고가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사고를 일으킨 여자는 란. 란은 몽유병을 앓고 있어요. 그녀의 꿈은 진의 꿈과 연결되어 있어 진이 꿈을 꾸는 대로 란이 행동하는 것이죠.
란은 자신이 증오하는 남자친구와 헤어진 상태지만 진의 꿈 때문에 자신의 의지와는 관계없이 계속해서 옛 애인을 찾아가요. 우연한 계기로 서로를 알게 된 둘. 란은 증오하던 옛 애인을 더 이상 만나기 싫다며 진에게 꿈을 꾸지 말아달라고 간곡히 부탁하지만 마음처럼 되지 않고 란은 자신이 스스로 떠난 증오만 남은 연인과 매일 새벽 사랑을 나눕니다. 방법을 찾던 둘은 교차로 잠을 청하거나 서로 수갑을 차고 잠을 청해요. 잠이 들지 않기 위해 무던히 노력하는 모습이 눈물겹기도 하지만 노력에도 불구하고 잔혹한 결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사랑이 증오로 변한 진은 꿈속에서 연인을 해치고 그 행동을 란이 고스란히 하게 된 거죠. 고통 속에서 몸부림치던 란은 나비로 변해 자유를 만끽합니다. 노래 한 곡 듣고 숨 좀 돌릴게요. 자이언티의 뻔한 멜로디 듣고 올게요. 혹시 북촌 근처에 거주하는 학우분 계신가요? 영화 비몽은 종로구, 특히 북촌 한옥마을을 아름답게 담고 있어요. 영화 비몽에서 란은 한복 디자이너인데요. 종로구 가회동 11번지에 있는 한옥이 그녀의 한복 의상실로 촬영되었어요. 예술가인 진 또한 실제 전각 예술가의 집을 빌려 촬영했는데요. 가회동의 한옥이 특별한 촬영 기법이나 특수효과 없이도 피사체 고유의 아름다움을 나타내고 있어요. 고즈넉하고 차분한 색감의 한옥이 한복의 알록달록한 색깔과 어우러져 묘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또 영화의 분위기와도 연결된답니다. 또한 란과 진이 처음 만나게 되는 경찰서는 한옥 형태인데요. 혜화 주민센터를 빌려 촬영한 것이랍니다. 주민센터가 한옥이라니 진짜 신기하다고 생각했어요. 북촌 한옥마을은 외국인뿐만 아니라 우리들도 자주 찾는 관광 명소잖아요. 운동화 신고 친구, 연인과 사이좋게 걷다 보면 동네 한 바퀴를 돌게 되는 것 같아요. 옛 것과 요즘 것이 섞여 독특한 향취를 뽐내는 북촌은 낙엽이 떨어지는 가을에 아름다움의 절정을 이뤄요. 북촌에서 찬찬히 걸어가다 보면 광화문과 경복궁까지 나오는데요. 오랜만에 나들이 나온 김에 경복궁까지 구경 가보는 건 어때요?
롤러코스터의 Close to You 듣고 오셨어요. 오늘 우리가 만나볼 이웃은 북촌에 사는 진과 란이었어요. 북촌 한옥마을은 외국인뿐만 아니라 우리도 자주 찾는 관광 명소잖아요. 그곳에서 생활하고 삶을 보내는 란과 진의 모습이 신기하면서도 일상을 보내는 모습에서 친근감을 느끼기도 했어요. 영화의 내용은 어쩌면 현실성 없고 꿈을 꾸는 것 같지만 북촌의 아름다운 분위기가 잘 어우러져 한 번쯤 보는 걸 추천드릴게요. 다음 주엔 어떤 이웃을 만날 수 있을까요? 비몽의 OST인 지박의 Love to Death 띄워드리면서 오늘의 서울라이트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 모두들 좋은 저녁 보내세요.